발리에서 인기가 많은 호텔은 어디가 있을까요? 발리에서 사람들이 많이 가는 지역은 공항과 가까이에 위치한 해변으로 유명한 쿠타, 스미냑, 짱구 지역, 발리 내륙에 위치하고 문화, 풍부한 자연 경관으로 유명한 우붓 지역, 발리 남부에 위치한 해변 마을인 짐바란, 남동쪽에 위치한 고급 리조트 단지인 누사두아 지역 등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각 지역별로 구글 리뷰와 평점이 좋은 발리 호텔 및 리조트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리에서 가볼 만한 곳이 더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위 영상을 함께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쿠타 지역에서 리뷰와 평점이 좋은 호텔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타는 발리의 활기찬 해변 도시로 서핑 명소, 쇼핑, 그리고 다양한 음식점으로 유명합니다. 첫 번째는 더 암바야 비치 리조트 발리입니다. 평점은 사 점 칠 점, 리뷰수는 만 칠백육십팔 개입니다. 이 호텔은 쿠타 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발리 워터파크인 워터본 발리와 쇼핑몰과 도보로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해변에 접해 있어 바다 전망을 자랑합니다. 이 리조트의 객실은 모던한 디자인과 발리 전통 요소가 어우러져 있습니다. 객실은 편안한 침대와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리조트 내에서 식사의 경우 쿠니트 레스토랑에서는 인도네시아 전통 요리를 즐길 수 있고 센즈 레스토랑에서는 다양한 국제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조식 뷔페는 다양한 음식을 제공하여 방문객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리조트는 다수의 야외 수영장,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을 위한 헬스장, 편안한 휴식을 할 수 있는 스파 등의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수영장은 넓고 깨끗하며 해변가에 위치해 있어 수영 후 바로 해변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을 기준으로 십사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객실 타입과 예약 시기에 따라서 가격이 변동될 수 있으므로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최신 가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쉐라톤 발리 쿠타 리조트입니다. 평점은 사 점 칠 점, 리뷰수는 육천오백육십 개입니다. 이 리조트는 발리 쿠타 지역 중심부에 위치해 있으며 쿠타 해변, 비치워크 쇼핑몰과 바로 연결되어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한 분위기를 갖추고 있으며 넓고 아늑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객실에는 고급 침구, 넓은 욕실, 바다 또는 정원 전망을 즐길 수 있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이 리조트에는 세 개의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데일리 소셜에서는 다양한 국제 요리를, 베네 이탈리안 키친에서는 이탈리아 요리를 제공하며 더 라운지에서는 간단한 식사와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조식 뷔페에서는 다양한 요리를 제공하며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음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 리조트는 야외 수영장, 운동을 할 수 있는 헬스장, 스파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수영장은 인피니티 풀로 해변 전망을 즐길 수 있으며 어린이 놀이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가족 여행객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을 기준으로 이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풀맨 발리 레기안 비치입니다. 평점은 사 점 육 점, 리뷰수는 오천사백칠십삼 개입니다. 이 호텔은 발리 레기안 비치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호텔의 객실은 우아함과 편안함을 중시한 디자인으로 다양한 전망을 제공하는 객실이 있습니다. 객실에는 프라이빗 발코니가 있어 정원, 해변을 바라볼 수 있으며 내부는 현대적이고 세련된 가구로 꾸며져 있습니다.
호텔에는 레스토랑과 바가 있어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조식 뷔페는 신선하고 다양한 메뉴로 구성되어 있으며 바에서는 점심, 저녁, 칵테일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호텔에는 세 개의 수영장이 있어 수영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최신 시설의 헬스장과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스파, 아이들을 위한 키즈클럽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을 기준으로 십일만 원대에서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머큐어 쿠타 비치 발리입니다. 평점은 사 점 육 점, 리뷰수는 오천백삼십사 개입니다. 이 호텔은 쿠타 해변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호텔은 해변, 쇼핑몰, 음식점 등 주요 편의시설과 가까운 장점이 있습니다. 객실 내부는 편안한 침대와 현대적인 가구로 채워져 있으며 발코니가 있는 객실도 있습니다. 특히 ocean view 객실에서는 쿠타 해변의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전통적인 인도네시아 요리와 서양 요리 등 다양한 메뉴를 판매합니다. 조식 뷔페는 물론 점심과 저녁 식사도 가능하며 해변을 바라보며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호텔의 옥상에서는 인피니티 풀과 함께 쿠타 해변의 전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스파 시설도 갖추고 있어 다양한 마사지를 받으며 휴식도 가능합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을 기준으로 대략 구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더 파트라 발리 리조트 앤 스파입니다. 평점은 사 점 오 점, 리뷰수는 삼천십일 개입니다. 이 리조트는 공항에서 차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리조트는 열대 정원 내에 위치하고 있어 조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 리조트는 디럭스룸부터 고급 빌라까지 다양한 숙박시설을 제공합니다. 객실과 빌라는 전통적인 발리 요소와 현대적인 요소가 조화를 이루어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이 리조트에는 세 개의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중식, 인도식, 인도네시아식 등의 세 개 요리로 구성된 레스토랑, 일식 레스토랑, 이탈리안 요리와 피자를 판매하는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조식 뷔페는 유럽식 요리부터 현지 발리 요리까지 다양한 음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리조트는 대형 수영장과 해변 수영장을 포함해 세 개의 수영장이 있습니다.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을 위한 피트니스 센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스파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휴식을 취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피크닉 공간, 일광욕 테라스, 관리된 정원이 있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을 기준으로 팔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더 쿠타 비치 헤리티지 호텔입니다. 평점은 사 점 사 점, 리뷰수는 이천육백오십사 개입니다. 이 호텔은 발리 쿠타 중심부에 위치해 있으며 쿠타 비치 앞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호텔은 쿠타 마켓까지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 호텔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다크 우드와 크림색 타일, 파란색으로 신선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냅니다. 일부 객실은 넓은 발코니와 바다 전망을 제공하여 쾌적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호텔에는 두 개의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다양한 음식과 커피를 제공하는 조식 뷔페부터 바다 view의 바에서 점심과 저녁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은 일몰 시간에 멋진 경관을 자랑하며 고객들에게도 인기가 있는 장소입니다. 이 호텔의 옥상에는 인피니티 풀을 보유하고 있으며 바다가 보이는 전망이 좋습니다. 이곳에는 다양한 라운지 체어와 빈백이 있어 휴식을 취하기에 좋습니다.
또한 스파에서는 마사지를 받을 수 있으며 피트니스 센터에는 다양한 웨이트 트레이닝 기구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을 기준으로 평일 대략 팔만 원 정도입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스미냑 지역의 호텔 및 리조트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미냑은 발리의 세련된 해변 지역으로 고급 레스토랑, 럭셔리 리조트, 그리고 활기찬 비치클럽 등으로 유명합니다. 첫 번째는 스미냑 비치 리조트 앤 스파입니다. 평점은 사 점 팔 점, 리뷰수는 이천삼백오 개입니다. 이 리조트는 발리 스미냑 해변에 위치한 리조트입니다. 해변 앞에 자리 잡고 있어 객실에서 아름다운 바다 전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쇼핑몰인 스미냑 스퀘어와도 가깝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전통적인 발리 스타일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객실은 편안함과 우아함을 강조하며 최신 편의시설 또한 갖추고 있습니다. 리조트 내에는 다양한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조식 뷔페에서는 다양한 음식을 제공하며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리조트에는 수영을 할 수 있는 인피니티 풀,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을 위한 헬스장, 스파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수영장은 바다 전망을 즐길 수 있는 장소로 바에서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 평일을 기준으로 대략 이십육만 원에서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코트야드 발리 스미냑 리조트입니다. 평점은 사 점 칠 점, 리뷰수는 삼천이백십일 개입니다. 이 리조트는 스미냑 중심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스미냑 해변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다양한 음식점과 상점 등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이 호텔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으며 대부분의 객실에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호텔 내에는 두 개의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스미냑 키친에서는 인도네시아 및 국제 요리를 제공하며 조식 뷔페는 다양한 메뉴와 신선한 재료로 인기가 있습니다. 호텔에는 두 개의 수영장, 운동을 할 수 있는 헬스장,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스파, 아이들을 위한 키즈클럽 등이 있어 다양한 연령대의 손님들이 즐길 수 있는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 가장 저렴한 객실을 기준으로 십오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그랜드 머큐어 발리 스미냑입니다. 평점은 사 점 팔 점, 리뷰수는 천팔백십칠 개입니다. 이 호텔은 스미냑 중심부에 위치해 있으며 더블식스 비치와 레기안 비치에서 도보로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이 호텔은 주요 관광지와 쇼핑몰, 음식점, 바와 가까워 접근성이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객실은 현대적이고 우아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으며 발리 전통 요소가 추가되어 세련된 인테리어가 특징입니다. 각 객실에는 킹 사이즈 침대와 넓은 욕실이 제공되며 정원 또는 수영장 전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호텔 내에 있는 바루트 레스토랑은 발리 전통 요리부터 아시아 및 서양 요리에 이르는 다양한 메뉴를 제공합니다. 조식 뷔페는 신선한 재료를 사용한 요리를 제공합니다. 바에서는 다양한 칵테일과 음료를 즐길 수 있어 휴식을 취하기에 좋습니다. 호텔은 야외 수영장 두 개와 어린이용 수영장을 포함한 세 개의 수영장이 있습니다. 또한 피트니스 센터는 투숙객이 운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을 기준으로 대략 십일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더블식스 럭셔리 호텔입니다. 평점은 사 점 팔 점, 리뷰수는 삼천팔백팔십오 개입니다.
이 호텔은 스미냑 해변에 위치한 오 성급 호텔입니다. 스미냑의 중심부에 위치하여 해변과의 접근성이 좋고 다양한 명소와 가깝습니다. 이 호텔은 넓고 현대적인 객실과 탁 트인 전망을 자랑합니다. 호텔의 객실은 우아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넓은 창문을 통해 밝고 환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이 호텔의 조식 뷔페는 신선한 현지 재료를 사용한 다양한 메뉴를 제공합니다. 또한 스테이크를 판매하는 레스토랑, 아시아 음식 레스토랑 등 여러 레스토랑이 있어 다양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옥상에 위치한 수영장은 바다를 볼 수 있는 전망을 제공합니다. 또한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한 피트니스 센터와 스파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을 기준으로 이십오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짱구 지역의 호텔 및 리조트 소개입니다. 짱구는 발리의 해안 마을로 아름다운 해변, 서핑 명소, 트렌디한 카페와 활기찬 비치클럽으로 유명합니다. 첫 번째는 에스턴 짱구 비치 리조트입니다. 평점은 사 점 오 점, 리뷰수는 천사백삼십이 개입니다. 이 호텔은 트렌디한 지역인 짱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해변에서 도보로 이 분 거리에 있으며 인근에는 인기 있는 레스토랑과 바가 많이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 이 호텔은 짱구의 중심부에 자리 잡고 있어 해변과 다양한 여행지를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객실 내부는 편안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바다 또는 도시 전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세계 요리를 제공하며 조식 뷔페로 다양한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해변 전망과 함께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호텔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루프탑 수영장은 멋진 해변 전망을 제공하며 헬스장은 최신 장비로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을 기준으로 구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코모 우카 캉고 호텔입니다. 평점은 사 점 칠 점, 리뷰수는 천이백칠십일 개입니다. 이 호텔은 발리 짱구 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에코비치와 가깝습니다. 이 호텔은 해변을 따라 자리 잡고 있어 바다 전망을 자랑합니다. 객실은 현대적이고 우아한 스타일로 꾸며져 있으며 발코니가 있는 객실, ocean view 스위트, 가족용 객실 등 다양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다양한 아시아 및 유럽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호텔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두 개의 수영장, 스파, 요가 및 필라테스 스튜디오, 피트니스 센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들을 위한 공간과 다양한 활동 프로그램도 제공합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을 기준으로 이십칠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우붓 지역의 호텔 및 리조트 소개입니다. 우붓은 발리의 문화의 중심지로 멋진 자연, 사원 등으로 유명합니다. 우붓 지역 호텔 소개 첫 번째는 마야 우붓 리조트 앤 스파입니다. 평점은 사 점 팔 점, 리뷰수는 이천이백삼십일 개입니다. 이 리조트는 우붓 지역에 위치한 고급 리조트로 주변에는 열대 정글이 펼쳐져 있습니다. 우붓 시내와 가까워 접근성이 좋으며 호텔에서 무료 셔틀버스를 제공해 편리하게 시내에 갈 수 있습니다. 객실은 현대적인 발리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있으며 세련되고 편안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코너 스위트와 풀빌라 등 다양한 객실 유형이 있으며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리조트 내 레스토랑은 다양한 요리를 판매합니다. 조식 뷔페는 신선한 현지 재료를 사용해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제공합니다. 또한 리조트 내에는 여러 레스토랑이 있어 점심과 저녁 식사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리조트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두 개의 인피니티 풀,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을 위한 헬스장, 요가센터 등이 있으며 요가 수업 등의 액티비티를 제공합니다. 또한 리조트 내 스파는 자연을 느끼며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리조트는 넓은 정원과 산책로도 있어 산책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 기준 이십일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우붓 알라야 리조트입니다. 평점은 사 점 육 점, 리뷰수는 이천이백사 개입니다. 이 리조트는 발리의 문화적 중심지인 우붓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리조트는 원숭이 숲과 우붓 시장에서 도보로 접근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리조트의 객실은 우아한 가구와 자연 채광이 잘 들어오는 구조로 발리 특유의 평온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리조트의 레스토랑은 신선한 현지 재료를 사용하여 다양한 요리를 제공합니다. 인도네시아 요리뿐만 아니라 미국식, 이탈리아식 요리도 즐길 수 있습니다. 리조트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두 개의 야외 수영장, 최신 시설의 헬스장, 스파에서 다양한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요가 클래스와 차 서비스도 제공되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 기준 최저가 객실은 대략 십팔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엘리먼트 바이 웨스틴 호텔입니다. 평점은 사 점 육 점, 리뷰수는 천육백육십이 개입니다. 이 호텔은 우붓 시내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붓 전통예술시장, 우붓 궁전 등 주요 관광지에서 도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연 친화적인 환경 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호텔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일부 객실은 전용 발코니에서 정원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호텔에는 다양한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조식에는 다양한 요리와 신선한 과일, 인도네시아 커피, 스무디, 요거트 등이 제공됩니다. 호텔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야외 수영장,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을 위한 헬스장 등이 있습니다. 또한 요가, 스파 서비스 등이 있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을 기준으로 최저가 객실은 대략 십삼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비세사 우붓 리조트입니다. 평점은 사 점 육 점, 리뷰수는 천육백삼십구 개입니다. 이 호텔은 발리 우붓 지역에 위치한 럭셔리 리조트로 우붓 왕궁과 전통 예술시장에서 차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호텔 주변은 열대 정원으로 둘러싸여 있어 평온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객실은 전통적인 발리 스타일과 현대적인 편안함이 조화를 이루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일부 객실은 개인 수영장과 야외 욕조를 갖추고 있어 프라이빗하게 수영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호텔은 다양한 식사 옵션을 제공합니다. 자연을 보며 조식을 즐길 수 있는 레스토랑부터 전통 발리 요리를 제공하는 레스토랑까지 다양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호텔의 편의시설로는 수영을 즐길 수 있는 야외 수영장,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스파, 운동을 할 수 있는 헬스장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을 기준으로 최저가 객실은 대략 십칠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짐바란 지역의 호텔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짐바란은 발리 남부에 위치한 지역으로 해산물 시장, 평온한 해변과 일몰 풍경이 인상적인 곳입니다. 짐바란 지역의 호텔 소개 첫 번째는 모벤픽 리조트 앤 스파입니다. 평점은 사 점 칠 점, 리뷰수는 육천백삼십사 개입니다. 이 리조트는 짐바란 해변에서 백 미터 거리에 위치한 오 성급 리조트입니다. 사마스타 쇼핑몰과 연결되어 있어 쇼핑 및 음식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리조트의 객실은 모던한 디자인과 전통적인 발리 장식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리조트는 다양한 레스토랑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시아와 미국식 조식을 즐길 수 있는 레스토랑, 바에서는 수영을 즐기며 간단한 식사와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리조트는 네 개의 야외 수영장, 키즈클럽, 편안하게 휴식을 할 수 있는 스파, 운동을 할 수 있는 헬스장 및 요가 수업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을 기준으로 최저가 객실은 대략 십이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르 메르디앙 발리 짐바란 호텔입니다. 평점은 사 점 사 점, 리뷰수는 천칠백구십삼 개입니다. 이 호텔은 발리 짐바란에 위치한 오 성급 호텔로 짐바란 해변에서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객실은 현대적이고 스타일리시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습니다. 편안하고 우아한 분위기를 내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호텔은 다양한 식사를 제공합니다. 아시안 요리를 즐길 수 있는 레스토랑, 루프탑 바에서는 칵테일과 함께 짐바란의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조식 뷔페는 인도네시아와 서양 요리를 포함한 다양한 메뉴를 제공합니다. 호텔에는 수영을 좋아하는 사람을 위한 수영장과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을 위한 헬스장이 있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을 기준으로 최저가 객실은 대략 십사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누사두아 지역의 호텔들 소개입니다. 누사두아는 발리 남동쪽에 위치한 지역으로 깨끗한 해변, 럭셔리 호텔 단지, 문화 공연과 골프로 유명합니다. 이 지역의 호텔 소개 첫 번째는 소피텔 발리 누사두아 비치 리조트입니다. 평점은 사 점 칠 점, 리뷰수는 팔천오백사십 개입니다. 이 리조트는 발리 누사두아의 해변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객실은 프랑스 스타일로 현대적인 디자인을 결합하였습니다. 또한 객실은 넓고 고급 침구와 현대적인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바다 전망, 개인 수영장이 있는 객실 등 다양한 선택지가 있어 취향에 맞춰 객실 선택이 가능합니다. 호텔의 조식은 아시아 음식, 서양 음식 등 다양한 스타일의 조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일식 레스토랑, 이탈리안 레스토랑, 음료를 즐길 수 있는 바가 있어 다양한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호텔에는 여러 개의 야외 수영장, 개인 수영장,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을 위한 헬스장이 있습니다. 또한 테니스 코트, 사우나, 스파 시설, 어린이를 위한 키즈클럽도 갖추고 있어 다양한 연령대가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 기준 최저가 객실은 대략 이십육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메루사카 누사두아 호텔입니다. 평점은 사 점 육 점, 리뷰수는 팔천백육십오 개입니다. 이 호텔은 발리 누사두아에 위치해 있으며 전용 해변을 갖춘 고급 리조트입니다. 인근에는 다양한 음식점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호텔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객실은 넓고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호텔의 조식 뷔페는 다양한 음식으로 인기가 많으며 일식 레스토랑과 바를 포함한 여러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인피니티 풀, 전용 수영장, 키즈클럽, 어린이 수영장 등 다양한 수영장이 있으며 운동을 할 수 있는 헬스장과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스파 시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을 기준으로 최저가 객실은 대략 십삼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그랜드 하얏트 발리 누사두아입니다. 평점은 사 점 육 점, 리뷰수는 팔천육십팔 개입니다. 이 호텔은 발리의 주요 관광지인 누사두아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호텔은 해변과 직접 연결되어 있어 해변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자연광이 잘 들어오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각 객실에는 개인 발코니가 있으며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편안한 침구가 특징입니다. 다양한 테마를 가진 객실도 있어 가족 단위의 여행객들에게도 인기가 많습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레스토랑이 있어 여러 종류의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가든 카페에서는 국제적인 음식을 제공하며 살사 베르데에서는 이탈리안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추가로 일식 레스토랑, 인도네시아 요리를 판매하는 레스토랑도 있습니다. 이 호텔에는 다섯 개의 야외 수영장과 잘 갖춰진 스파, 운동을 즐길 수 있는 헬스장이 있습니다. 또한 아이들을 위한 키즈클럽과 여러 놀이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가족 여행객들에게도 적합합니다. 추가로 테니스 코트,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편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 기준 최저가 객실은 대략 십팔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더 웨스틴 리조트 누사두아 발리입니다. 평점은 사 점 육 점, 리뷰수는 육천칠백오십구 개입니다. 이 리조트는 누사두아 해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을 중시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습니다. 객실마다 발코니가 있어 정원이나 수영장 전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리조트에는 일곱 개의 다양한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요리를 제공하는 프레고, 일본 요리를 맛볼 수 있는 하마베, 스페인 요리를 선보이는 벨라다 등 여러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조식 뷔페는 다양한 국제 요리와 현지 요리 등 풍성하게 제공됩니다. 호텔에는 다섯 개의 야외 수영장, 두 개의 테니스 코트, 최신 시설을 갖춘 헬스장이 있습니다. 추가로 가족 여행객을 위한 키즈클럽과 무료 일일 리조트 활동이 제공됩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을 기준으로 최저가 객실은 대략 이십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노보텔 발리 누사두아입니다. 평점은 사 점 칠 점, 리뷰수는 오천구백칠십칠 개입니다. 이 호텔은 인도네시아 관광개발 복합단지 내에 자리 잡고 있으며 발리 컬렉션 쇼핑센터와 가깝습니다.
객실은 현대적이면서도 편안함을 강조하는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인 더 스퀘어에서는 다양한 요리를 제공하는 조식 뷔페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레스토랑은 인도네시아, 아시아, 이탈리안 요리 등 다양한 메뉴를 제공합니다. 또한 호텔에는 카페와 바도 있어 다양한 음료와 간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호텔에는 대규모 수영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어린이 전용 수영장과 놀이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호텔 내 헬스장에서 운동을 즐길 수 있으며 스파에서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전용 해변을 갖추고 있어 바다에서 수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을 기준으로 최저가 객실은 대략 십삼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코트야드 바이 메리어트 리조트입니다. 평점은 사 점 육 점, 리뷰수는 삼천사백육십오 개입니다. 이 리조트는 누사두아 지역 내 고급 관광 복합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리조트는 발리 컬렉션 쇼핑센터, 발리 국제 컨벤션 센터, 누사두아 해변과 가까워 접근성이 좋습니다. 객실은 현대적이면서도 아늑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발코니를 통해 정원 또는 수영장 view를 즐길 수 있습니다. 리조트 내 메인 레스토랑인 모모카페에서는 국제적인 요리를 제공하며 아침, 점심, 저녁 모두 이용이 가능합니다. 조식은 뷔페 스타일로 제공되며 아시아, 서양, 채식 등 다양한 요리가 있습니다. 리조트에는 대규모 수영장과 어린이 전용 수영장을 포함한 총 다섯 개의 수영장이 있으며 운동을 할 수 있는 헬스장, 요가 프로그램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스파에서는 다양한 마사지를 받을 수 있으며 키즈클럽과 놀이터도 있어 가족 단위 투숙객에게도 좋습니다. 이 호텔의 가격은 이십사 년 유월을 기준으로 최저가 객실은 대략 십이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최신 가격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발리 호텔 및 리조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여행과 관련된 유용한 정보를 소개할 예정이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